안녕하세요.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 지금 평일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마음 공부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처럼 아직 구독자 수도 적고 유명하지 않은 채널의 콘텐츠까지 듣고 계시다는 것은 그만큼 진심이라는 의미일 테니까요. 저도 여러분과 같이 마음 공부에 진심인 한 명의 사람으로서 굉장히 주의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공부한 내용을 남을 판단하고 가르치는 용도로 활용하지 않으려는 노력입니다. 저는 퇴사 전에 리더십을 주로 교육하는 회사에서 근무했었습니다. 저 또한 강사로서 일을 했죠. 리더십에 대한 교육을 하다 보면 참가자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듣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이걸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저는 마음 공부도 이런 방향으로 생각이 뻗어나가기가 굉장히 쉬운 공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의 마음에 대한 공부이니까요. 고백하자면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마음 공부에 대한 좋은 콘텐츠를 보다 보면 그 사람이 좀 이렇게 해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가르치고 바꾸기 위해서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 살기 위해, 우리를 바꾸기 위해, 일상을 평온하게 보내기 위해, 우리 마음의 평안을 위해 마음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리더십 교육을 할 때 이 멘트를 자주 하곤 했습니다. 결국 누군가가 먼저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리더니까 우리가 먼저 실천합시다. 저는 마음 공부를 할 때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면 제가 수강생분들에게 했던 말을 스스로 되뇌입니다. 마음 공부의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되어야 하니까요. 마음 공부를 하면서 마음 공부의 대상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하면 그것은 마음 공부를 잘하고 있지 않는 것이라고, 잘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 공부는 그런 태도에서 벗어나는 것이 그 가르침이니까요. 그래서 법구경 마음공부라는 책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남의 그릇됨이나 잘못된 행실을 탓하지 말고 먼저 자신의 행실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라.
오늘 하루는 다른 사람의 불편한 언행을 나를 돌아보는 신호로 삼아보면 어떨까요? 불편한 언행을 수행의 도구로 삼아보는 거죠. 그렇게 불편한 언행이라는 판단조차 사라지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더 평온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